오, 전다이아! 조냐 차단하는 거 보면 다섯 마인드네. 여러분 슬슬 실력 복구해야죠. 구독자 및 팬분들을 위한 성시훈의 공지 및 소통 어플이 생겼습니다. 다운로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시금치 열쇠. 자, 네, 여러분들 오늘 삼십 일 안에 플랫 찍으면 백만 원, 실패 시 취두부 먹방, 즉 팔월 이십이일까지 열두 시까지 플래티넘 미션을 받은 상황입니다. 그리고 십육 일이 지난 지금 골드 이 승급전 단 일 승만 남겨놓은 상황. 오늘 승급하고 남은 십육 일 플랫 승급해서 취두부 탈출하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승급전 전에 취두부 한번 보면서 간절함을 한번 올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밥도둑 그 자체인데? 한 판 이기면 골드 이 승급전. 오늘 골드 이 찍고 팔 일 안에 골드 일, 팔 일 안에 플래티넘까지 딱 달성하면 진짜 딱 깔끔해 여러분들. 완벽해. 음. 띵. 자, 끝장을 보자. 어? 나이스! 아. 아, 꿀맛. 하나만 더 먹자, 진짜. 하나만 더. 근데 먹고 죽겠지, 리신 나와가지고. 죽어도 먹는다. 탑라이너 마인드. 근데 먹고 죽겠지, 리신 나와가지고. Yes. 미래를 아주 정확하게 보는 남자. 죽어도 먹는다는 마인드. 백육십 원이니까 여러분들. 어. 맵을 안 보시네요.
너나 잘하세요.
아니, 나 궁금한 게 있는 게, 내가 죽어도 먹겠다고 했는데 왜 맵을 안 보는 건 뭐라고 여러분들? 어. 내가 엄마한테 혼나는 한이 있더라도 밥은 먹는다 했는데 엄마한테 혼나는 거 가지고 왜 뭐라 그러는 거야? 왜 이렇게 억까해, 억까. 아, 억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아, 깔 거면 그러고도 먹는 실력. 에휴, 이걸 까든가. 사람은 간절해지면 자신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전 지금 매우 간절해요. 띵. 잡았죠? 잡았죠? 잡았죠?
진실의 방으로. 느려.
피하고 살았죠? 천재는 많지만 정점은 하나다.
그 뭐냐, 어, 뭐, 뭐더라? 어, 아, 네, 여러분들 다 승급전 만들었고요. 저는 일 승 상태로 시작하기 때문에 승급까지 남은 판. 한 판. 이지. 여러분, 그리고 승급전이니까 오랜만에 콜드맨 부르겠습니다. 네, 콜드맨은 뭐죠? 그 어떤 기쁘고 좋은 상황이 와도 침착하고 차가운 평정심을 유지하는 콘텐츠예요. 뭐야, 이 형 언제부터 스킨 끼심? 뭔 소리야, 여러분들. 저 스킨 끼면 지는 징크스다가 스킨 절대 안 끼는데. 스킨 안 껴, 여러분들.
꼈다.
던지세요.
왜 껴있지? 나 안 꼈는데? 버그 아니야, 이거? 난 스킨을 안 껴! 아, 근데 스킨이 이쁘긴 하네. 어, 스킨이 이쁘긴 하다, 얘들아. 자, 여러분, 지금부터 콜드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Cold and Ice.
얼어붙어라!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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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노플. 천재는 많지만 정점은 하나다. 뭐야 이건? 잡았죠? 천재는 많지만 정점은 하나다. 아, 승급 성공했다. 골드 일 승급 간다. 오늘 골드 일까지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깔끔하게 가자. 띵! 쭉 할게요, 여러분들. 알았죠?
어, 전다이야. 어, 잠깐만. 어, 노래 끌게요. 어, 노래 끄자. 아, 네네. 네, 노래 끌게요. 네. 잡았죠? 와, 사면솔 킬이다. 사면솔 킬. 오, 전석이. <laughs> 아, 저 왜 이렇게 말 웃기게 하냐? 해볼래? 솔킬이 몇 개야, 지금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?
잡았죠? 침착하게. 아, 아, 아유, 아니에요. 운이 좋았죠. 아유, 아닙니다. 아이, 절대 디스 실력 돌아온 거 아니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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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자. 아, 빨리, 아, 빨리, 빨리. 아, 그런 거 아니라니까. 왜 그래? 아니에요. 아, 자, 그런 거 아니라니까. 진짜 왜 그럴까? 아, 그런 거 아니야, 나.
전다사 다르게 내리. 아, 뭔, 아, 아닙니다. 왜 그러세요? 아, 그런 거 아니라니까.
띵. 잠시만. 상대방이 나한테 궁 쓰려고 할 때 딱. 조냐? 조냐 차단하는 거 보면 다섯 마인드네. 그러면 슬슬 실력 복구해야죠. 아, 이거 잭스킬이 진짜 충분히 나올 수 있는. 조냐 한번 쓰고 전면 있거든요. 이제 다, 다 잡을게요. 잡았죠? 오케이. 잡았죠? 잭스야, 천재는 많지만 정점은 하나다.
내가 좀 당황스럽네. 내가 다 잡아줄게. 어. 들어가고.
Everything changes.
어? 여기죠? 그렇지. 명예 네 개. 하나 더? 야, 이 정도 됐는데 명예 네 개를 안 줘? 딜량 공개. 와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연승. 와, 이거 이십 연승도 갈 수 있... 와, 이거 뭐야? 왜 이래? 오늘 완전 폼 최강 디스트릭트 폼으로 한번 구 연승 달성했는데요. 이 모습을 본 수학의 천재 피타고라 파덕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준내 잘해. 다음은 골드 이 승급전 혹은 골드 이 강등 방어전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설마 강등 방어전 아니겠지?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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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.